울산 지역 대표 과일인 울주배가 냉해와 흑성병을 이겨내고 미국 수출길에 오른 가운데 최대 성수기인 추석 명절을 앞두고 배 농가들 일손이 바빠졌습니다. 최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크기가 비슷한 배끼리 골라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올해 상반기 이상저온으로 냉해 피해와 흑성병이 우려됐지만 당도가 높으면서 무르지 않는 울주배 특유의 상품성은 변함이 없습니다. 조생종인 원황과 최근 출하되기 시작한 품종인 신고를 합쳐 올해 수출 목표는 600여 톤, 20억 원 규모입니다. 지난 1998년 첫 수출길에 오른 울주배는 당도가 높고 저장성이 좋은 과일로 이름을 알리면서 미국과 동남아 등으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제수용과 선물용 배 주문도 밀려들고 있습니다.
울산배는 엄격한 과수원 관리를 통해서 출하되고 있고 또 수출로 국내 시장 수급량 조절이 가능해서 농가 소득 향상에 일석이조 효과가 있습니다.
지난 1999년 정부로부터 배 수출 전문단지 승인을 받은 울산 울주군은 860여 헥타르에서 연간 2만여 톤의 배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